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백팔십 센티미터의 큰 키에 까무잡잡하고 건강미 넘치는 라틴 스타일 모델 엘로이사 핀토 폰테스는 한때 유럽과 미국의 패션계를 주름잡던 여성이었습니다. 십칠 세부터 이미 모델 일을 시작하여 여러 패션 잡지 표지에 자주 등장하며 인정받아 어린 나이에 명품 브랜드의 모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모델 생활에 승승장구하고 있을 때 기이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엘로이사는 어느 날 갑자기 예고도 없이 사라졌다가 일 년 후 한 빈민가에서 발견되었습니다. 패션업계의 사랑을 독차지한 그녀에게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천십구 년으로 돌아가 그 이유를 찾아봅시다. 런웨이를 누비던 엘로이사가 예고도 없이 실종되어 가족들은 걱정된 마음에 경찰에 신고하였습니다. 엘로이사의 가족과 친구들은 애타게 그녀의 행방을 찾고 있었지만 흔적조차 찾을 수 없어 이미 그녀가 참변을 당해 세상에 없다고 단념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종된 지 일 년쯤 경찰 수색마저 포기하려고 했을 때 그녀는 뉴욕에서 수천 킬로미터가 떨어진 리우데자네이루의 한 빈민가에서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경찰이 그녀를 발견했을 때 그녀의 정신상태가 이상했으며 상의를 벗은 채 허름한 거리를 걷고 있었습니다. 얼마 전까지 유명 슈퍼모델이었다는 걸 믿지 못할 만큼 행동이 어딘가 이상해 보이고 정신이 불안정해 보였습니다. 엘로이사는 브라질 출신으로 홀어머니와 일곱 명의 형제 자매와 함께 힘들게 자랐습니다. 그녀는 어릴 적부터 어두운 현실을 벗어나 밝은 미래를 위해 더욱 열심히 다짐했습니다. 십칠 세가 되자 엘로이사는 혼자 집을 떠나 대도시로 갔습니다. 운이 좋게 모델 에이전트의 눈에 띄어 곧바로 프로필 촬영 후 파리의 한 회사로 보냈습니다. 그 사진 덕분에 이때부터 모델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모델쇼 프로듀서와 만나 사랑에 빠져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빈민가에 가난했던 소녀에서 행운과 노력, 그리고 자신의 재능으로 점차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위치까지 올라왔습니다. 엘로이사는 모델로서 승승장구했습니다. 유럽의 거의 모든 주요 패션쇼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모델 생활을 시작할 때부터 비비안 웨스트우드 등 최고 디자이너들의 캐트워크에 섰습니다. 이후로도 아르마니, 디올 등 여러 브랜드들도 그녀를 찾았으며 엘르, 보그와 같은 패션 잡지의 표지에서도 심심치 않게 등장했죠. 잡지, 런웨이 장르를 나누지 않고 모델로서의 그녀는 언제나 주목받았습니다. 하지만 모델은 직업 수명이 굉장히 짧은 것으로 유명하죠. 특히 여자 모델은 출산이 아주 큰 제약이 되었습니다. 모델들의 세대 교체는 아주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여성 모델이 임신할 경우 임신, 출산, 회복을 기다리는 사이에 이미 많은 기회가 빼앗길 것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엘로이사에게는 행운이 따랐습니다. 아이가 태어난 후 그녀는 종종 딸을 데리고 공연 백스테이지에 갔습니다. 딸 또한 자연스럽게 모델 이모들 사이에서 예쁨 받으며 브랜드들의 주목도 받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엘로이사는 좋은 조건으로 여러 브랜드의 패션쇼에서 계속 활동할 수 있었습니다. 브랜드쇼 홍보 페이지의 메인 자리도 그녀에게 주었습니다. 엘로이사의 모델 활동은 이천십구 년 유월까지 아주 순조롭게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유월의 어느 날 엘로이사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어머니와 전남편이 곧바로 알아차렸고 소속사에서도 연락을 해보았지만 연락 두절이었습니다. 그녀는 그렇게 많은 작업을 남겨두고 갑자기 사라졌으며 인스타그램 계정도 삭제되었습니다. 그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미스테리였습니다. 너무 갑작스럽게 일어난 일이라 그녀를 어떻게 찾아야 할지도 몰랐습니다. 경찰도 단서 없이 찾기만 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그렇게 슈퍼모델이 갑자기 아무런 단서도 남기지 않고 사라졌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육일 리우데자네이루 남동부의 빈민가에서 한 미친 여자가 나타나 자리를 빼앗으려 한다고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주위 사람들 중 그녀를 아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고 그녀는 이틀 동안 상의 없이 배낭만 메고 신발도 신지 않은 채 거리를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마치 길을 잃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경찰이 현장에 도착하여 그녀에게 접근하려고 했을 때 도둑이라며 몸부림치기 시작했습니다. 어쩌면 그녀의 가방 속에 들어있는 것은 그녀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물건이었을 것입니다. 경찰은 그녀가 안정을 찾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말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정신이상자의 배낭에는 글로벌 모델 에이전시와 맺은 계약서와 유명 사진작가들이 써준 추천서가 들어있었습니다. 이 미친 여자가 바로 모델 엘로이사였습니다. 미국에서 성공한 삶을 살던 여성이 왜 이런 몰골로 브라질의 빈민가에서 혼자 돌아다녔을까요? 브라질 경찰은 이에 아주 의아해했습니다. 그녀는 아무런 외상도 입지 않았고 또 납치나 협박을 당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경찰은 일단 그녀가 인신매매나 살인 위협을 받지 않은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그녀는 아주 큰 충격을 받았었는지 정신 상태가 아주 나빴으며 이상한 말만 하였습니다. 경찰은 그녀로부터 아무런 유용한 단서를 받지 못하여 일단 그녀를 정신병원으로 보냈습니다. 일 년 내내 딸을 찾고 있었던 엘로이사의 어머니는 경찰의 연락을 받고 정신병원을 찾아갔습니다. 그럼 엘로이사는 왜 자신의 행방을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은 채 갑자기 미국에서 브라질로 돌아갔을까요? 지난 일 년 동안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녀의 어머니가 브라질에 살고 있었는데 왜 어머니에겐 연락하지 않았을까요? 엘로이사의 어머니는 딸이 뉴욕에 있는 줄 생각하고 딸과 연락 두절이 되고서야 그녀가 실종된 걸 알게 되었습니다. 또 언론은 주요 인물을 계속 의심했는데 바로 엘로이사의 전남편이었습니다. 엘로이사의 가출은 아마 그와 관련이 있을 것입니다. 전남편 안드레 비를레아누는 마흔두 세로 러시아 출신입니다. 그는 미국 모델 리얼리티쇼 미국에서 가장 똑똑한 모델에 출연하여 인기를 끌었지만 다소 자기애가 강하고 다른 사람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엘로이사는 이천십이 년 초 열여덟 살 때 이미 브라질에서 자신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 전남편 안드레를 알게 되었습니다. 안드레가 엘로이사를 발견하여 자신의 인맥을 통해 그녀를 유럽과 미국에서 가장 잘나가는 톱모델로 만들어주었습니다. 이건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고 엘로이사도 인정한 것입니다. 두 사람은 겉으로는 아주 행복해 보였습니다. 뉴욕의 큰 집에 거주하며 이천십사 년에는 사랑스러운 딸까지 낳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전남편 안드레는 엘로이사에 대해 아주 불만이었습니다. 안드레의 진술에 따르면 엘로이사는 감정 조절이 잘 안 되었는데 그녀가 욱하게 되면 누구도 그녀를 말릴 수 없었습니다. 더욱 심각한 건 엘로이사는 종종 딸의 안전을 무시했었는데 한 번은 홧김에 아이를 런던 공항에 버리고 혼자 미국으로 돌아갔고 이후에도 아이를 외면했습니다. 결국 그녀의 전남편이 유럽으로 날아가 아이를 데려갔습니다. 딸을 보호하기 위해 안드레는 엘로이사와 이혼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양육권 문제로 관계가 악화되었습니다. 안드레는 자신이 엘로이사의 실종에 연루되지 않았다고 하였지만 그의 말만으로는 무죄를 입증할 수 없었습니다. 안드레는 자신을 완벽한 남편이자 아버지라고 주장하며 엘로이사도 매우 사랑한다고 했지만 엘로이사의 친구들은 엘로이사가 그렇게 빨리 딸의 양육권을 포기한 건 아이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전남편의 복수에 지쳐서였다고 진술했습니다. 증언에 따르면 안드레는 엘로이사가 아이의 양육권을 포기하지 않으면 그녀의 사적인 사진을 인터넷에 게시할 거라고 협박했었습니다. 이에 괴로워하는 엘로이사를 보고도 안드레는 일부를 온라인에 올렸습니다. 사실을 알게 된 엘로이사는 충격에 빠져 딸의 양육권을 바로 포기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경찰은 안드레의 주장에도 혐의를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건 엘로이사가 여러 번 가출한 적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처음 뉴욕 자택에서 사라졌을 때도 마침 전남편과 양육권 문제로 다퉜습니다. 그러다 오 일 후 경찰에 의해 발견됐을 때 그녀는 정신을 잃은 것처럼 뉴욕 시내에서 삼십 분 정도 떨어진 곳에서 혼자 걷고 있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네티즌들은 엘로이사가 부부관계로 정신질환을 앓게 되어 혼자 고향 브라질로 돌아간 것으로 추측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가능성이 있는데 엘로이사는 가족 때문에 사라졌을 것입니다. 엘로이사는 빈민가 출신에서 탑 슈퍼모델이 된 최초의 케이스입니다. 그녀의 가족들은 금전적으로 그녀에게 아주 많이 의지했을 것입니다. 거의 돈 버는 기계쯤으로 생각했겠죠. 엘로이사는 브라질 경찰에게 친척들의 괴롭힘을 당하고 싶지 않아 뉴욕으로 돌아가기 싫다고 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브라질에 있는 게 매우 행복하고 또 새로운 사랑을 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어쩌면 그녀는 돈 벌기 위해 그냥 일만 하는 것보다 조용한 생활을 원했을 것입니다. 그러다 이때 그녀의 전남편은 경찰에게 세 번째 가능성을 제시하였습니다. 그녀는 밀수품에 중독되어 사라졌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두 사람이 헤어진 후 엘로이사는 브라질로 돌아가 일자리를 계속 찾았지만 전염병 때문에 쉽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엘로이사는 한 경찰과 연애를 하다가 금방 헤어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사실 엘로이사가 그 경찰과 만나고 있을 때 그녀의 어머니는 경찰에 대해 몹시 나쁜 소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엘로이사가 있는 도시로 날아가 딸을 데려가려고 했지만 두 사람이 공항에 도착하여 비행기에 탑승하려던 중 엘로이사는 미친 듯이 공항을 뛰쳐나오며 엄마 앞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렇다면 엘로이사는 전 남자친구에게 속아 약물에 중독되어 길거리 생활을 하게 된 것은 아닐까요? 사실 모델 업계에 이런 선례가 있었습니다. 라틴계 모델 수지 페레즈는 밀수품에 중독됐었는데 인신매매 당한 후 거리에 버려져 노숙자의 장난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엘로이사는 경찰의 추측을 인정하지 않았으며 가족과 전 남편이 그녀의 재산을 독차지하기 위해 그녀가 정신병이 있다고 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경찰이 사실에 대해 더욱 확인하려고 하자 그녀는 같은 말만 반복했습니다. 가족과 전 남편이 한패이며 약물까지 투약시켰다고 말입니다. 엘로이사의 말에 경찰은 그녀에 대한 의심이 커졌습니다. 친구들조차도 브라질에서 몇 달 동안 있은 후 행동이 좀 이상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정서적 상태와 심리장애로 봐선 가족이 그녀를 통제하려고 투약하거나 그녀의 병으로 거짓말하는 건 아닌 것 같았습니다. 실제로 그녀를 찾을 수 없었고 또 그녀가 어디에 있는지 몰랐으니 말입니다. 정신과에선 그녀의 상태를 검사하여 심각한 정신질환을 앓고 있다고 결론 내려 입원하여 치료받게 하였습니다. 이에 경찰은 엘로이사가 언제 정신질병에 걸렸는지 궁금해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끔찍한 일을 겪어 앞날이 창창한 슈퍼모델에서 일 년 만에 빈민가의 노숙자가 되었는지 또 뉴욕으로는 왜 돌아가지 않으려고 했는지 의문입니다.
이에 어떤 전문가는 그녀가 한 가지 일이 아닌 여러 일로 인해 정신이 붕괴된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그녀가 겪은 일을 돌이켜보면 우선 혼인에 실패하고 사생활 사진이 노출되었으며 딸의 양육권을 잃었고 또 경찰에 속았으며 직업도 잃었습니다. 일련의 사건들이 큰 스트레스로 작용되었을 것입니다. 가난 속에서 자라 슈퍼모델이 된 게 그녀에게는 그다지 기쁜 일이 아닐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에 지냈던 비슷한 빈민가로 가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다시 자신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그녀가 추구했던 아름다운 모든 것들은 시간에 따라 변하게 되었습니다. 사실이 무엇인지는 아마도 엘로이사가 완치된 후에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날이 하루빨리 돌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엘로이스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